죽었겠죠? 안 돼. 죽었으면 참 좋겠군요. 빵쭈. 큰일 났어요, 에디님. 어, 왜? 도시에, 도시 한복판에 이상한 괴물이 나타났어요. 어, 맞죠, 칼. 만쭈. 아, 어? 노디. 왜? 걸어가는데 이상한 쌀소리야지. 살려주세요. 으아! 으아! 어, 살려주세요. 으아! 으, 으, 으. 야, 포비야, 제발 일어나. 우리 예전에는 너가 슬픈이 있었어서 우리가 다 해결해줬잖아. 제발. 으흐, 으흐, 으, 어, 으. 포비야! 어, 뽀로로. 미안해. 네가 계속 너를 내를 똑같 빼고 똑같 빼고 해서. 야, 괜찮을 거야. 근데 밑에는 어떨까? 야, 개슬퍼! 오케이! 으, 이 정도면 안 죽겠지. 대장님, 저 왔습니다. 그래, 오늘까지는. 간다! 탕탕탕탕탕탕탕탕탕 탕탕탕탕 탕탕탕탕탕탕 샷! 까! 고! 고! 요요요요요요 요요요 우와! 같이 추락하자! 든든든든든 으아! 살려줘! 으아! 셋, no. 어? 예! 컷!
파이어맨 절대 죽지 마야지. 해야 되는데. 내가 돌아왔. 너 누구야? 설마. 미안, 내가 많이 늦었지. 너 내 친구잖아. 좋았어. 간다. 얼음 스파이크 지용. 안 돼! 어떡해. 아염! 어? 니노 디다! 제발 살려주세요. 내, 내가 뭘 하지? 계속 나는 잘 됐는데. 너는 이제 끝장이야. 깜빡! 설마. 이젠 우리 캐시퍼를 건드려! 캐시퍼, 일단 본부로 가자. 얘들아, 빨리 다 모여! 오케이! 어, 파이어맨, 우리가 언젠가 너를 꼭 살려줄게. 가자! 아, 와, 와일드. 뭐야, 왜 이러지? 일단 가자. 오케이. 아, 근데, 아, 뭐야, 일단 어떻게 하죠? 일단 순간이동 장치를 만들었어요. 일단 타야 돼요. 근데 애기야. 근데 애들은 일단 먼저 저희들은 탈게요. 얘들아, 가자. 알겠어. 이래도 괜찮은 거겠죠? 어, 네.
야! 겨우 도착했네. 와. 어? 레디야, 우리 빨리 탈게. 타야 돼? 저거? 어, 빨리 타. 알겠어. 이제, 어? 뭐야? 설마, 아까 띠띠가 막, 그 괴물? 가자! 공격해라! 나? 그, 사망하였습니다. 사망했다. 얘들아, 우리도 이제 돌격해야 될까? 까? 인정. 돌격해야 되냐? 응, 매발 쳐야 된다. 돌격해야 되냐? 깨끗한데. 깨끗. 시체 몇 개? 두 개만 빼면 안 돼. 우름. 끝장이다. 각성이다. 개쩐다. 글쎄 뽀야고 좋겠는데 그런 체질인가 그럼? 어? 그럼 넌, 넌, 아, 넌 누구야? 야, 또! 제발 죽어라. 아, 나 팔이 잘라도 또. 어, 야, 이거 꽤나 좋아 보이는데 죽어라. 아, 나. 그럼 이렇게 보자 먹자. 안 돼! 안 돼! 크락! 크락! 무슨 일까지요? 으악! 그럼 제트팩 미리 달아놓기 잘했다. 이제 타라고? 어. 아, 이제 탔다. 그럼 이제 전부 다 부상이니까 가자. 우리도 탔어? 파트 투의 계속 시즌 투.